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아모텍입니다. 아모텍의 테마는 핀테크 핀테크 솔루션 스마트폰 초전도체 갤럭시 스텔스 물질 차량용 반도체 전자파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가 있습니다. 아모텍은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 후 천구백구십구 년 아모트론과 아맥스를 합병하며 현재의 아모텍으로 사명을 변경하였고 이천삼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세라믹 칩 부품, 안테나 부품, 비엘디씨 모터를 주력으로 하는 종합 소재 부품 전문 기업으로서 신규 사업으로 엠엘씨씨를 개발하여 공급을 시작함, 첨단 소재 기술 및 공정 경쟁력을 바탕으로 통신용, 산업용, 전장용 등 다양한 산업군으로 제품 매출을 확대해 나가고 있음. 아모텍은 핀테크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아모텍 테마, 핀테크 핀테크 솔루션 스마트폰 초전도체 갤럭시 스텔스 물질 차량용 반도체 전자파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 기업개요. 동사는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에 설립되어 신소재를 바탕으로 한 부품의 제조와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 종합 소재 부품 전문 기업임. 사업 부문은 칩 바리스터, 이엠아이 필터 등을 생산하는 세라믹 칩 부문과 블루투스, 지피에스, 엔에프씨 안테나 등의 안테나 부품 부문, 비엘디씨 모터 부문으로 구성됨. 인천광역시 남동공단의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으며 중국 산동과 베트남 빈푹성 지역 등의 종속기업 형태의 현지 생산법인 등을 운영 중임. 재무 기타 전자부품 부문의 부진에도 주요 고객사의 플래그십 스마트폰향 안테나 공급 증가와 비엘디씨 모터의 수주 호조 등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신장. 양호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법인세 수익 증가에도 투자자산 처분이익 제거되며 순이익은 적자 전환. 전장 모터 부문이 양호한 성장과 스마트폰의 교체 수요 증가에도 엠엘씨씨 사업 정상화 지연, 폴더블폰 관련 제한적 수주 등으로 외형 성장은 일정 수준에 머물 듯. 핀테크 관련주 아모텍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공이오 점 공육 점 이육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아모텍의 시가총액은 천삼백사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아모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백십이 위입니다. 아모텍의 상장 주식수는 천사백육십일만 오천백구 주입니다. 아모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아모텍의 피이알은 엔에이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칠십육 점 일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 점 칠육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천삼백오십사 원, 비피에스는 만 이백십일 원, 피비알은 영 점 삼칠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육백삼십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천오 원, 증가율 오십구 점 오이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천삼백오십사 원, 증가율 삼십사 점 칠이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팔백이십일 원, 증가율 백육십 점 육삼오 퍼센트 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오 점 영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팔 점 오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십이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칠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사 배, 만 팔백구십사 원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영영이며 목표 주가는 만 이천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사십삼억 원, 이백육십억 원, 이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구십이억 원, 백사십칠억 원, 백구십팔억 원입니다. 아모텍의 재무를 보면 최근 삼 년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재무 상황은 해당 종목이 현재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나 안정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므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백삼십팔 점 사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육백십팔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모텍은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 음향 및 통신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삼백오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육십오 점 일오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부채 비율이 백십삼 점 칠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십 점 육팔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총자산 증가율이 이 점 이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오 점 삼삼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매출액 증가율이 십사 점 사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십구 점 일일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순이익 증가율이 영 점 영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영 점 사삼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영 점 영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삼 점 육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삼 점 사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육 점 오육 퍼센트이고 아모텍의 자기자본 비율이 사십육 점 칠팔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이 증가하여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매출액 증가율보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 아래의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 비용 증가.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비용을 차감한 값이므로 비용이 빠르게 증가하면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산비용, 운영비용, 인건비 등이 높은 비율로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이. 할인 및 인센티브. 매출액이 증가했더라도 할인이나 인센티브 등으로 인해 영업이익이 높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할인이나 판촉 활동으로 인한 가격 감소 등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삼. 금융비용. 금융비용이 증가하면 영업이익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자 지출, 차입금 상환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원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상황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백오십오 점 영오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간 매출 채권 증가율 이 점 팔오 퍼센트보다 직전 대비 증가율 오백칠십구 점 영 퍼센트 이 높아 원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아모텍의 이공이오 점 공육 점 이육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구천백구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구천이백삼십 원보다 사십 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구천백팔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모텍의 종가는 구천백구십 원이며 아모텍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아모텍의 종가는 구천백구십 원이며 아모텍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십칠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육십 점 일칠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핀테크 핀테크 솔루션 스마트폰 초전도체 갤럭시 스텔스 물질 차량용 반도체 전자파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는 거래량 구만 육천칠백이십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팔백칠십팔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삼만 이천이백이십구 주, 삼성증권에서 만 오천구백사십칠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만 삼백삼십오 주, 제이피모간에서 팔천육백칠십사 주, 유안타증권에서 육천사백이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오천이백십삼 주, 삼성증권에서 만 삼천오백오십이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만 칠백팔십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구천구백오십오 주, 케이비증권에서 칠천칠백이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삼 점 오사 퍼센트는 사만 이천팔백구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사만 천오백삼십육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모텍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핀테크 관련주 아모텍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